2012년 한 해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나요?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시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주님께서 준비해 주신 동계수련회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풍성한 말씀과 교제로 함께하는 2013 동계수련회. 벌써부터 기대가 되시죠? 2013 동계수련회는 2012년 12월 30일부터 2013년 1월 1일까지 2박 3일 동안 총 22개 지역에서 진행됩니다. 서울, 인천, 경기도는 5개 권역에서, 대전, 충청도는 3개 권역에서, 강원도는 2개 권역에서, 광주, 전라도는 5개 권역에서, 제주도는 1개 권역에서, 대구, 부산, 울산, 경상도는 5개 권역에서 진행되며 청년들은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 중고등부 동계수련회는 2013년 1월 4일부터 6일까지 2박 3일간 진행됩니다. 이번 동계수련회에서도 첫째 날 저녁 말씀과 둘째 날 저녁 말씀을 중계방송으로 함께 들으실 수 있습니다. 사전 접수는 12월 13일까지 진행됩니다. 사전 접수는 숙소와 식사 준비를 위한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형제 자매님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2013 동계수련회를 더욱 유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수련회 기간 동안에는 명찰을 항상 착용해 주세요. 교회당에 주차 공간이 부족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세요. 낭비되는 에너지가 없도록 절약은 필수. 새로운 한 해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는 2013 동계수련회. 벌써부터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한데요. 그럼 동계수련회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교회 형제 자매님들 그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금년 한 해 동안도 우리 형제 자매님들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에서 봉사하시느라고 아주 수고 많으셨습니다. 2012년이 저물고 2013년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우리 앞에 빠르게 지나고 있습니다. 금년에도 우리가 전국에 그리고 전 세계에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는 모든 곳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으로 아마 많은 영혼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었으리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너무나 가까웠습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 이 땅에 우리가 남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거룩한 역사를 우리가 유감없이 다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금년 동계수련회를 기해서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고 또 반성하고 새해에 <clears throat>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새로운 다짐을 하고 또 계획을 세워야 될 그러한 시간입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 새해에 더욱 주님이 맡기신 거룩한 역사를 능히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큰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많은 선교사들이 해외에 어려운 지역에서 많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열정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선교사들 위해서 더욱 기도해 주시고 그 복음을 위해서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 착하고 지혜 있고 충성된 종아 잘했도다는 그 칭찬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영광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금년에, 아니 새해에 주님이 다시 오시지는 않을까, 또 새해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떤 역사를 이루실까 참으로 마음이 설레입니다. 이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 합심해서 순종하고 주님이 맡기신 큰 역사를 위해서 우리 죽도록 충성합시다. 감사합니다.